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219 부동산TV의 작가 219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내용도요, 토지 전문 중개사에 대한 것으로서 공법에 있는 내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clears throat> 내일 어린이날이죠. 3일 연휴가 되는 날이니까 오늘 날씨는 굉장히 좋고, 그래서 현장에도 이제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 이런 시기에 공부를 하는 게 이제 또 힘들 수도 있겠지만 또 보람된 일일 수도 있습니다. 몇 년 전에 이제 제가 강남에 있을 때 딱 이맘때 이제 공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저도 이제 진천으로 왔다가 이 안성으로 왔는데요. 그 공부 덕분에 이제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부동산 이제 공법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앞에서는 대략적인 내용을 말씀드렸고요. 오늘은 지적 용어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적이라는 것은 지적법을 기준으로 하여 관리하는 토지의 호적이라고 할 수 있다. 지목, 면적, 경계, 필지분할, 시점 등의 물리적 현황을 판단하는 기준이 된다 라고 지적이라는 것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적 공부는 통상 대장과 도면을 지적 공부라 하는데요. 구체적으로 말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대장에는 토지대장, 임야대장, 공유지연명부, 대지권 등록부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도면에는 지적도와 임야도가 있죠. 한마디로 지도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적도는 보통 농지나 이런 토지들이고, 임야도는 산을 말하는 거죠. 그리고 경계점, 좌표, 등록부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필지라는 것은 하나의 필지는 법령이 정하는 바에 의해 구획되는 토지 등록 단위를 말합니다. 한 필지, 이렇게 할 때 필지는 등록 단위다. 한 필지로 정할 수 있는 기준은 소유자와 용도가 동일하고 지번이 연속된 토지는 한 필지로 할 수가 있다. 필지 몇 번지 이렇게 나눠져 있죠. 필지는. 지번이라는 것은 지번이란 필지에 부여하여 지적공부에 등록한 번호를 말한다. 지번은 아라비아 숫자로 표기하되 임야대장 및 임야도에 등록하는 토지의 지번은 숫자 앞에 산자를 붙인다. 지번은 본번과 부번으로 구성하며 본번과 부번 사이에 다시 또는 슬래시를 표시로 연결하고 뭐뭐의 라고 읽는다. 4의 2, 4-2. <clears throat> 그냥 통상적으로 우리는 현장에서는 뭐 4-2, 4-3, 4-4 이런 식으로 읽죠.
지목이란 토지의 주된 사용 용도에 따라 토지의 종류를 구분하여 지적공부에 등록한 것을 말하는데 28개로 되어 있다. 지목 나중에 나옵니다. 그래서 지목 중요하죠. 지목. 그 다음에 경계. 경계라는 말은 필지별로 경계점 간의 직선으로 연결하여 지적공부에 등록한 선을 말하는데, 경계, 다른 땅과 다른 필지와 이 필지의 경계를 짓는 것을 경계라고 하죠. 면적이라는 것은 면적이란 지적공부에 등록한 필지의 수평면상 넓이를 말하며 면적 단위는 제곱미터로 한다. 우리가 제곱미터로 하고 평으로 환산하는 거, 평을 제곱미터로 환산하는 거 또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등록전환. 등록전환이란 임야대장 및 임야도에 등록된 토지를 토지대장 및 지적도에 옮겨 등록하는 것을 말한다. 등록전환 과정에서 임야의 지번 숫자 앞에 붙었던 산자는 떨어져 나간다. 이것을 하는 것은 개발행위를 하게 되면 임야를 개발행위해서 대지로 만든다든지 아니면 뭐 농지로 만든다든지 공장으로 만든다든지 창고 용지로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전원주택단지도 만들고 이렇게 등록을 임야에서 전환하는 것을 등록전환이라 한다. 토지의 분할, 분할이란 지적공부에 등록된 한 필지를 두 필지 이상으로 나누어 등록하는 것을 말한다. 그래서 우리가 큰 평수 도로를 끼고 있는 것은 잘라서 파는 경우는 토지 분할을 해야 되겠죠. 하는 이유는 환금성을 좋게 하고 금액적인 부담을 낮추게 하기 위한 그런 의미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목적 또 개발 행위를 전체를 다 할 수 없을 때는 한 분할된 필지만 해야 될 게, 분할해서 적은 면적으로 할 수도 있겠죠. 이런 것을 토지 분할이라고 합니다. 토지의 합병은, 합병이란 지적공부에 등록된 두 필지 이상을 한 필지로 등록하는 것을 말합니다. 두 필지를 합쳐서 합치는 것을 합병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지목을 변경한다. 지목 변경이란 지적공부에 등록된 지목을 다른 지목으로 바꾸어 등록하는 것을 말한다. 지적 변경을 신청할 수 있는 경우는 다음 세 가지가 있으며 1번이 가장 대표적인 신청 사유다. 토지의 형질 변경 등의 공사가 준공된 경우, 즉 임야라든지 농지가 대지로 건축을 해서 대지로 바꾸는 경우 토지가 행질 변경되겠죠. 토지 또는 건축물의 용도가 변경된 경우도 지목 변경이라 한다. 3번 도시개발 사업 등의 원활한 사업 추진을 위하여 사업 시행자가 공사 준공 전에 토지의 합병을 신청하는 경우도 지목 변경이라고 한다. 자, 등기와 등록은 등기부에는 등기한다고 지적공부에는 등록한다고 합니다. 자, 토지 소유자의 정리. 지적공부에 등록된 토지 소유자의 변경사항은 등기관에서 등기한 것을 증명하는 등기필 통지서 등 등기필증, 등기부 등 초본 또는 등기관에서 제공한 등기전산정보 자료에 의하여 정리한다. 이것을 등록전환이라고 합니다. 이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